자, 현재 시간은 9월 5일 00시가 지났기 때문에 태풍 하이선 D-2일 상황에 대한 정보를 드려보겠습니다. 하이선이라는 이 태풍은 중국의 해신을 중국어로 이야기하면 하이선, 해신이라는 바다의 신을 이야기할 때 그것을 중국어로, 우리나라는 하이선이라고 하지만 중국에서는 하이선 태풍 명칭이 중국에서 만들어졌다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일본 기상청 정보로 보면은 방제 정보, 태풍 정보, 제10호 태풍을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경로도 선택해서 120시간 확대를 누르면은 크게 나오죠. 정보를 보기 위해서 우리는 120시간을 선택을 하고요. 현재 9월 4일 일본 기상청 발표에 따르면 강도는 전일에 비해서 더 강해졌어요. 매우 강한 태풍이랑 열대성 저기압이 발달되어 만들어진 게 태풍이거든요. 1기압이 1013 헥토파스칼이에요. 그거보다 낮다라고 하면 저기압이고 그거보다 높으면은 일반적으로 고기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전일은 950 헥토파스칼이었어요. 그러면 강도는 강한 강도다라고 해서 중형급 태풍이었거든요. 근데 금일은 950보다도 더 낮은 920 헥토파스칼이다 라고 해서 매우 강한 태풍으로, 우리나라로 따졌을 때는 대형 태풍이다 이야기를 하고요. 요즘은 이 중심 기압부보다 중심 최대 풍속이 더 중요하다라고 해서 전일은 40m/s였어요. 근데 금일은 50m/s, 굉장히 높죠. 50m/s 정도의 중심 풍속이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냐 하면 사람은 물론 큰 바위도 날려버리고 달리는 차도 뒤집어 놓을 수 있다. 이 정도 수준이에요. 우리나라로 따졌을 땐 바람 1급의 태풍, 지금 현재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더 강력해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일본 기상청 동영상 시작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동영상 정지를 한 다음에 9월 5일, 9월 5일 21시, 9월 6일 21시, 9월 7일 이렇게 21시인데 보시면은 전일과 다르게 약간 동쪽으로 쏠렸죠. 전일은 국내 중심부에서 조금 동쪽으로 이동했다라고 보면은 일본 지역이 태풍의 핵심부에 노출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가장 강력할 때 일본 지역을 칠 수 있기 때문에 일본도 조심을 해야 되겠죠. 9월 5일 강도는 분노라고 나오는데 매우 강한에서 9시는 분노, 초대형 태풍으로 북상할 수 있다. 9월 5일 21시 예상으로 봤는데 초대형 태풍은 뭐냐 하면 중심기압은 920 헥토파스칼이고요. 중심 부근의 최대 풍속이 50m를 넘어갔어요.
초당 55m 초대형 태풍이거든요. 50m를 넘어가는 상황들. 여기 보시면 51, 초당 51m 이상. 매미는 거대한 철제 크레인을 쓰러뜨렸다. 초대형 태풍이라고 정했어요. 초대형 태풍으로 오늘 9시 정도에 발달될 수 있다. 5일 21시 915 헥토파스칼, 중심 기압이 더 낮아지면서 초당 55m, 그 다음에 최대 풍속은 80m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번 태풍은 어마어마한 태풍 사이즈로 커질 수 있다. 그리고 6일 21시, 6일 중심기압 920 헥토파스칼, 초대형 태풍, 가장 강력한 태풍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중심 최대 풍속이 초당 55m, 최대 순간 풍속은 75m 정도 풍이 예상될 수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9월 7일 21시 상황이 중형급 정도로 유지된다라고 하면 상당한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를 치면서 중형급으로 유지된다. 중심기압이 960 헥토파스칼이라고 하면은 950 헥토파스칼을 넘어섰기 때문에 조금 줄어드는 부분들, 최대 풍속 3초당 35m 정도, 최대 순간 풍속 돌풍이 50m 정도 수준으로 볼 수 있다. 초속 35m면 기차가 탈선할 수 있는 정도, 우리나라 중부지방을 강타한다라고 보시면 이 태풍의 세기는 상당히 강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거는 무시할 수 없어요. 전일보다도 훨씬 더 강해지고 지금 상황이 심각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일본에서 어느 정도 흡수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 세기가 국내를 치느냐 아니면 이거를 비껴나가느냐, 그러한 부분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본 기상청 정보에서는 전일은 이 중앙 남해 쪽에서 거제도 여기서 동쪽으로 조금 이동했다. 부산이나 거제 이쪽이 태풍의 눈을 지난다라고 하면 더 안 좋죠. 여기서 일정 부분 비껴나가야 돼요. 일본 내륙을 통과할 때 동쪽으로 치우친다라고 하면 여기서 태풍의 강도도 약해지면서 흡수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대마도 쓰시마 섬의 우측에서 태풍의 눈이 존재한다라고 하면 태풍의 강도가 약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상황에 보면 쓰시마 섬 동쪽으로 지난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요. 이건 엄청난 태풍의 피해를 줄 수 있다. 이건 초대형 태풍으로 지금 예측이 되거든요. 마이삭은 대형 태풍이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초대형 태풍은 초당 51m 이상이다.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요. 이것은 미국 기상청 정보를 활용한 어스 널스쿨이고요. 하이선 제10호 태풍의 지금 현재 상황이고, 보시면은 어스에서 now를 지금 현재 상황이고요. 에어를 선택하시고 wind, SFC는 표준 고도라고 하는데 일기압 1013 헥토파스칼을 이야기를 하고요. 지금 부산 쪽을 찍었어요. 9월 7일 00시 미국 기상청 정보를 이용한 상황에서는 전일과 크게 달라지는 부분은 없고 일본의 서쪽으로 비껴나가고 있다. 이게 내륙을 통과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나라에 피해를 주지 않거든요. 동쪽으로 쏠린다라고 하면 일본을 통과하면서 세력이 급속도로 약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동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큰 피해를 주지 않을 수 있는데, 일본의 서해 쪽을 돌파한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부산 쪽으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큰 피해가 예상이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지난 마이삭과 동일한 경로라고 볼 수 있고요. 9월 7일 03시, 9월 7일 06시 보시면은 9월 7일 06시 지금 세기 역시도 117km 똑같은 속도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9월 7일 09시에 부산을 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태풍의 눈이 부산 쪽을 향해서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지난번과 좀 비슷한 경로를 보이고 있어요. 한반도 동쪽의 피해가 클 수 있다라고 보고요. 일본이 어느 정도 흡수를 해주느냐가 가장 관건이고요. 920 헥토파스칼, 초당 55m 수준으로 일본에 상륙을 하는데 이 상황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마이삭보다 더 위험하다는 말이 맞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3시간 축적 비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9월 7일 6시경 상당한 비가 남쪽 지방에 올 수 있어요. 보시면은 45mm, 43mm, 35mm. 지난 폭우로 인해 가지고 지반이 많이 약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퍼붓는다라고 하면은 교량이 끊어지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고 그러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이삭 이후에 지반이 상당히 약해져 있고 물기가 땅 안으로 스며든 상황이거든요. 또 한 번의 며칠 사이에 태풍 피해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해안 지방에 50mm 이상을 3시간 축적으로 계속적으로 뿌려진다라고 하면 이 정도면 9시간 강수량이 한 120mm에서 150mm 정도가 집중호우가 올 수 있고, 산간지대 같은 경우는 뭐 200, 300mm가 훌쩍 넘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한 피해를 줄 수 있다. 미국이나 일본 정보로만 보면 국내에 상당한 피해를 줄 수 있다라고 예측이 되는 겁니다. 유럽 기상청의 윈디닷컴 정보를 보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이고요. 태풍 하이선, 일본 오키나와 쪽으로 지금 향해 있어요. 구글 어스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태풍 하이선의 지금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오키나와에 지금 근접해 가고 있다. 윈디닷컴으로 와가지고 이건 유럽 기상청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나오는 거고, 바람을 선택을 하고요. ECMWF 예보 모델을 반드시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게 유럽 기상청 정보고 GFS는 미국 기상청 정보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오키나와가 이쪽이거든요. 현재 태풍은 이곳에 있다라고 보면 되고, 9월 6일 6시 오키나와 쪽을 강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9월 7일 가장 중요한 게 이거예요. 9월 7일 날 일본의 가고시마 쪽에 지금 서쪽으로 가고 있는데 동쪽으로 간다라고 하면 태풍의 경로가 상당히 달라지고 태풍의 세기도 달라질 수 있어요. 스시마 섬을 정통으로 관통하고 있어요. 이건 미국, 일본 기상청 정보와 전혀 틀리죠. 미국, 일본 기상청 정보는 대마도 쪽에 서쪽으로 올라가고 있다. 근데 이 유럽 기상청에서 바라보는 거는 대마도를 관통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틀린 모습이다. 9시에서 12시 사이에 올라가는 상황. 부산을 정확하게 관통을 할지 좀 동쪽으로 치우쳐서 우측으로 치우쳐서 그게 상당히 틀리거든요. 그리고 바람의 세기를 찍어보면 바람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유럽 기상청에서 보는 시스템에서는 올라오는데 부산과 울산을 관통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동쪽을 위로 타고 올라간다라고 하는데 마이삭보다는 태풍의 강도가 좀 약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등압선으로 보면은 950 헥토파스칼, 굉장히 강한 중형급 태풍 정도는 되네요. 가고시마 부근으로 갈 때 935 헥토파스칼이거든요. 이건 초대형까지는 아니고 대형 태풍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일본을 지나면서 이게 상당 부분 약화될 수 있거든요. 항상 그래왔어요. 지금까지 일본을 통과하면서 중형급, 대형급은 중형급, 중형급은 소형급 정도로 줄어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조금이나마 일본으로 치우친다, 동쪽으로 치우친다라고 하면, 스시마 동쪽으로 간다라고 하면 그 태풍의 강도가 엄청나게 약해져요. 지금은 947 헥토파스칼이면 일본을 칠 때도 대형급 태풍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게 대형급에서 151 헥토파스칼이면 중형급으로 바뀌고 있거든요. 근데 그 세기가 줄어들지 않고 있어요. 거기서 부산과 울산을 치기 때문에 중형급 태풍 정도 수준으로 우리나라를 관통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마이삭 수준보다는 약하지 않을까라고 유럽에서는 지금 이야기되고 있는 거고요. 보시면은 부산은 순간 돌풍이 초속 34m, 37m 정도 수준이다라고 하면 마이삭보다는 상당히 약하거든요. 마이삭 같은 경우는 순간 돌풍이 50m가 넘어갔죠. 중심 풍속이 12m, 15m, 16m 이 정도라고 하면 태풍이 굉장히 약하거든요. 대신에 상당한 비가 올 수 있어요. 부산 지역에 38mm, 66mm 해서 총 120mm 정도 수준의 집중적인 폭우가 쏟아질 수 있다. 돌풍 피해라든지 이거는 마이삭과 비교할 수 없다. 일본을 지나온다라는 거는 상당히 줄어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쓰시마섬 좌측으로 해서 올라왔다라고 하면 이게 태풍의 강도가 굉장히 세요. 여기는 거칠 게 없었기 때문에 해안을 통해 가지고 쓰시마섬 우측으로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국내에 큰 피해를 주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섬을 관통을 한다라고 윈디닷컴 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켜봐야 되지 않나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는 열대성 저기압이잖아요. 1013을 1기압이라고 하는데 그것보다 낮은 거 950, 980, 뭐 1011, 뭐 1000 이런 거를 저기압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고기압은 이거보다 높은 것 1024 이러한 부분들이 고기압이죠. 보시면은 고기압이 있어요. 이 고기압이 문제예요. 요 고기압과 요 고기압들이 이 기압끼리 서로 간에 싸우는 거거든요. 지금 저기압 세력이 굉장히 강한데 이 고기압이 강해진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쪽으로 더 쏠릴 수 있는 거고, 얘가 더 강해진다라고 하면 이쪽으로, 동쪽으로 쏠릴 수 있기 때문에 이 태풍의 경로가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고기압이 굉장히 중요하다. 가변적인 이유가 기압들, 특히 이번 태풍이 좀 가변적인 부분들은 일본이 있기 때문에, 일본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어느 정도의 안전장치거든요. 이 태풍이라는 거는 이 기압골에 따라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두 개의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어느 쪽으로 움직일지는 가변적인 거예요. 일본 쪽으로 가면 우리나라를 빠져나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거는 이 쓰시마섬을 바탕으로 해서 동쪽으로 가느냐 서쪽으로 가느냐. 유럽 기상청에서는 쓰시마섬을 관통을 한다라고 예측을 하고요. 그리고 미국과 일본에서는 쓰시마섬 왼쪽에 위치해서 우리나라 거제와 부산 쪽을 관통을 한다라고 예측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9월 6일 날 지켜봐야 됩니다. 쪽으로 치우친다라고 하면 이거보다도 더 세질 수 있어요. D-2, D-1을 계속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러한 점을 이해를 하시면서, 태풍이라는 거는 항상 이야기하지만 피해 없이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피해가 간다라고 하면 상당한 피해를 줄 수 있어요. 뉴스에 나오진 않지만은 농가 피해라든지 어부분들의 피해가 상당해요. 뉴스에는 도시 위주로 나오고 우리가 봐야지 거기서 광고도 나올 수 있고 이렇기 때문에 방송국의 뉴스라든지 신문의 뉴스 보도는 보는 사람 위주로, 그러니까 도시 위주로 나오는 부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이 비 피해는 농가라든지 어부분들의 피해가 상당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분이 댓글을 다루셨는데 도움을 받았다라는 댓글에 있었어요. 그 글을 읽으면서 아, 영상을 제작하는 게 보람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러한 예측 정보 시스템은 주식이라든지 파생 시스템 예측 정보와 거의 유사하다라고 봐요. 이런 태풍과 똑같이 상당히 변화무쌍해요. 내가 예측한 정보가 틀렸다라고 했을 때는 거기서 빨리빨리 변화하지 못하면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는 부분들, 날씨에 대한 정보가 트레이더들이 오히려 이런 정보를 정확하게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D-1일 D-Day 계속적으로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차분히 준비하시기 바랍니다.